요이미야를 잘 보면 이쁘다 가 아니라 희한하게 옷을 제대로 입고 있지가 않다. 요이미야는 이나즈마 출신이고 이나즈마는 일본을 모티브로 만든 나라니 일본을 기준으로 설명해 보겠다.
에이,
일본의 전통 옷은 왼쪽 옷깃이 오른쪽 위로 올라오게 입는 데다 옷소매가 크기에 활을 당기면 자연히 활시위가 옷소매와 옷깃에 닿게 된다. 그리고 활시위를 놓을 때도 마찬가지로 옷에 닿기 때문에 아예 걸리적 거리는 걸 없애버리려고 옷통을 까는 것이다. 이를 하다누기라고 하며 현대사회에서는 신년행사 같은 행사 또는 정장의 기모노를 입었을 때 한다고 한다. 는 남자를 기준으로 말하는 것이고 여자는 좀 다르다. 왜냐면 여자들은 웃통을 깔 수 없고 남자에 비해 가슴이 나와 옷에 걸리는 것뿐만 아니라 가슴에도 걸리기 때문에 아예 옷을 몸에 밀착시켜버리는 오니 복장을 하게 된다. 이건 역시 남자와 같이 행사 또는 정장 기모노를 입었을 때 하는 것 같으며 보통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보호대로 가슴을 가리고 옷 소매가 간결한 옷을 입는 게 일반적인 것으로 보인다. 그럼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는데 이쁜 요이미야를 보면 한쪽 팔은 여자의 오니 복장을 하고 있고 한쪽은 남자의 하다누기를 하고 있으니 자웅동체라 는 아니고 예쁘니 넘어가주자. 결국 걸리적 거리는 것 때문에 벗는 건데 정말 극단적인 예로 신화 속의 부족 아마조네스를 보면 활 쏘는 게 걸리적거려 진짜로 자신의 한쪽 가슴을 도려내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 아니 그러면 웃통 안 까고도 활 잘 쏘는 가무 파루잔, 디오나 사라 등등은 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앞에 세 명은 이나즈마 출신이 아니니 노네고 사라를 보면 자신의 지위가 지휘관이니 활 쏠 일 없다 생각해서 그런 것 같다는 추측을 해본다. 반박시 내 말이 다 맞음.
이봐, 내 말은 다 듣고 가야지.